클립을 가져온 상태에서 트랙의 윗부분, 그러니까 트랙이 만나는 부분이라고 하는 게 정확하겠죠. 일 번 트랙과 이 번 트랙이 만나는 부분을 선택해서 이렇게 위로 끌어올려주면 클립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그러면 좌우에 흰색으로 아이콘이 생성이 되는데 페이드 효과라고 하는데요. 어, 방법은 간단해요. 이렇게 나타난 흰색의 아이콘을 마우스로 선택해서 드래그를 해줍니다. 이때 나타나는 시간, 이 시간만큼 우리가 효과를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너무 멀죠? 여기 나타나는 부분부터 한 요 정도까지 칠 초 정도 페이드를 주었다고 한다면 타임라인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서 시간이 진행이 되는 거니까 칠 초 동안 이 페이드 효과를 적용한다. 영상 클립이 시작되는 부분부터 페이드를 적용한 칠 초 동안 사라진 상태에서 보여지는 상태로 되는 겁니다. 이것이 fade in입니다. 끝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칠 초 정도 드래그를 해서 페이드를 주면 페이드가 적용된 부분부터 클립의 끝부분까지 on 상태에서 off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페이드 아웃입니다. 영상 클립을 기준으로 천천히 나타나게 하는 것을 fade in, 서서히 사라지는 것을 페이드 아웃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이전에 많이 다뤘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제 클립과 클립이 만나는 부분입니다. 앞쪽 클립의 칠 초와 뒤쪽 클립의 칠 초를 서로 페이드 아웃, 페이드 in을 해줘 볼게요. 페이드 아웃이 돼서 완전히 사라진 후에 새로운 클립이 서서히 나타나는 것, 이것을 페이드 효과를 이용한 화면 전환이라고 합니다. 뒤쪽 클립을 선택하고 이 번 트랙으로 이동시킵니다. 앞쪽 클립과 뒤쪽 클립의 페이드된 부분, 서서히 페이드 아웃이 되는 부분과 서서히 페이드 in이 되는 부분을 서로 이렇게 교차를 해주면 완전히 검은색으로 사라졌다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앞쪽 클립이 사라지면서 뒤쪽 클립이 서서히 나타나게 되겠죠. 이것이 cross dissolve라고 합니다. 서로 교차되는 부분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보통의 이펙트에 있는 다양한 dissolve 효과들은 이렇게 교차되는 부분이 필요한 겁니다. 여기까지는 아주 쉽기 때문에 이제 초보자분들도 아, 그렇구나 라고 이해를 하셨거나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조금 더 난이도를 높여볼게요. 비디오 전환 효과에 보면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효과들을 적용해 볼게요. 클립이 순서대로 나열된 상태에서 트랜지션을 적용했을 때 적용이 안 되죠. 근데 뒤에 있는 것을 분리하고 트랜지션을 적용을 했을 때 이렇게 클립의 화면 전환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텍스트나 이미지처럼 시간이 무한한 것들, 그런 것들은 선택했을 때 녹색으로 나타납니다. 어느 쪽으로든 확장이나 축소를 할 수가 있죠. 끝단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시간이 정해져 있는 영상 클립의 경우에는 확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선택하는 부분에 따라서 이것이 바뀌는데요. 마우스를 가져다 댔을 때 서로 이렇게 만나는 부분, 어, 대괄호가 뒤집혀 있는 모양이 되어 있을 때는 양쪽의 클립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약간 치우쳐서 하면 대괄호 안쪽에 있는 것만 영향력을 준다라는 마우스 아이콘입니다. 빨간색으로 더 이상 확장을 할 수 없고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표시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초록색이 있으니까 늘어날 수 있는 것이냐가 아니라 빈 공간, 이 빈 공간은 리플이라고 하는데 이 리플 공간을 얼마든지 늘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 길이만큼 늘릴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클립이 비어있는 공간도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무한하게 늘릴 수 있습니다. 뒤쪽 클립도 살펴볼게요. 서로 크로스가 되게 설-, 선택을 해보면 영상 입장에선 더 이상 확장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리플 입장에서, 빈 공간 입장에선 확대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클립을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흰색으로 아웃라인으로 나타나는 공간이 바로 여유 공간입니다. 얼만큼 확장을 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들끼리 클립을 붙여놓게 되면 서로의 입장에서 더 이상 확장을 할 수가 없고 시간을 늘리는 건 불가능하지만 시간을 줄이는 건 가능하기 때문에 클립 하나만 선택해서 이렇게 줄일 수는 있다는 겁니다. 서로 밀고 당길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이렇게 양쪽 다 빨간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화면 전환 효과를 가져와서 여기다 적용을 했을 때 교차되는 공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적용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영상을 뒤로 밀고 전환 효과를 적용해 볼게요. 트랜지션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져오면 적용이 가능하죠. 왜일까요? 이 뒤쪽에 리플 공간이 무한하게 있기 때문에 cross dissolve를 이만큼 교차할 수 있는 겁니다. 영상과 뒤쪽에 리플 공간이 교차되는 구간으로 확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뒤쪽에 영상과 영상이 있다고 한다면 지금 보시면 검은색으로 어두워지죠. 왜일까요? 어, 그대로 이, 적용이 된 겁니다. 영상이 없는 순간에. 그래서 이것은 제대로 된 효과라고 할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은 앞쪽의 클립의 영상과 뒤쪽의 클립의 영상이 서로 교차되는 것인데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서로 크로스가 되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교차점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화면 효과를 적용하기 위해선 컷 편집이 된 상태에서 적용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의 거리만큼 컷 편집을 했다고 하고 리플 삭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선택을 했을 때 삭제한 만큼 흰색 아웃라인 생기죠. 여유 공간이 생긴 겁니다. 이만큼 늘릴 수도 있고 이만큼 줄일 수도 있고 서로 줄이고 늘리고를 할 수 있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cross dissolve 같은 거를 적용을 해서 넣어보면 이렇게 서로 교차되는 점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화면 효과는 여유 공간만큼만 늘릴 수가 있, 있습니다. 더 이상 늘릴 수가 없죠. 지금도 빨간색으로 나타나죠. 만약에, 어, 리플을 사용해서 뒤쪽의 클립을 뒤쪽의 클립을 조금 어, 줄여주고 앞쪽의 클립도 좀 줄여준다고 하면 dissolve 효과를 조금 더 넓게 사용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서로 여유 공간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화면 전환을 사용하기 위해선 이렇게 반드시 교차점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딱 원하는 부분만 딱 촬영을 하-, 해버리면 이렇게 어떤 효과가 필요해서 화면 전환을 적용해야 될 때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내가 십 초를 사용한다고 하면 적어도 앞뒤로 두 배 이상의 여유를 가지고 촬영을 합니다. 십 초의 클립을 사용하기 위해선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전환 효과를 쓸 수도 있고 물론 안 쓸 수도 있지만 활용을 위해서는 충분히 여유 있는 촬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화면 전환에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규칙은 서로 크로스되는 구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텍스트와 텍스트는 서로 교차점이 무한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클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다 적용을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만큼 dissolve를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간이 무한하기 때문에. 하지만 영상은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정해진 만큼의 공간만 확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영상 클립을 서로 교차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해 보면, 아, 이렇게 흰색으로 나타나는 부분, 여기까지 내가 cross dissolve, 그러니까 뭐 다양한 화면 전환 효과들, 트랜지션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서로 시간이 무한한 클립의 경우는 화면 전환을 얼마든지 확대하고 축소하고 크로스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영상처럼 시간이 지정되어 있는 것은 우리가 dissolve를 적용하기 위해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영상 클립처럼 시간이 정해져 있는 클립들은 서로 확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화면 전환 효과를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어, 정확하게 알고, 아, dissolve를 사용하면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각 클립마다 이렇게 화면 전환 효과를 선택을 하면 관리자 메뉴에서 전환 탭이 활성화됩니다. 이곳에 보면 다양한 효과들이 있습니다. 시간 배율, 뭐 종료 배율, 비율, 전환 커브, 뭐 이런 다양한 형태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그게 연습은 필요하겠죠. 효과들마다 적용되는 효과들이 다 다르고 그것에 따른 기능들도 다르기 때문에 그런 연습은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계속 보면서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것은 어떻게 사용하고 이런 것들은 계속 배워 나가야 되는 거죠. 배워 나갈 수도 있고 내가 직접 적용을 해서 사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전환 효과를 적용할 때는 영상 클립보다는 텍스트를 서로 다르게 해서 이렇게 적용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각 기능들을 설정을 했을 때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볼 때는 이렇게 무한한 것들, 이미지나 텍스트를 이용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에서 적용을 하다 보면 앞서 그런 상황이 생기니까 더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선 텍스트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것도 있지만 화면 전환 효과를 사용하는 것은 어, 목적과 용도도 또 있습니다. 우리는 영상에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습니다. 같은 동작을 하는 사람을 다양한 화각과 앵글로 촬영을 해서 컷 편집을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화면 전환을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화면 전환이라고 인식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만들기 위해선 굉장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부자연스러운 화면 전환 효과도 있습니다. 누구나 알 수 있게 off를 시키는 등의 눈에 띄게 보여줌으로써 스토리에도 변화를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음악이 바뀐다든지 완전히 어, fade off가 된다든지 페이드 아웃이 돼서 완전히 어두운 환경에서 다른 분위기로 전환이 된다든지, 그때 어떤 음악을 쓰는지 그리고 어떤 분위기를 조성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본다고 한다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